폭염 속에 수해 복구 총력전이 펼쳐졌습니다. 복구할 곳은 많은데 인력이 크게 부족합니다. 오송참사 유가족과 생존자들이 인권위원장을 만나 인권 침해를 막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동의 없이 의료정보를 취득했습니다. 지은 지 이 년밖에 안 된 도서관이 보수공사로 문을 닫았습니다. 제천 참사 이후 시행령이 바뀐 것도 모르고 잘못 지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충북 소식입니다. 장맛비가 잠시 멈추자 이번엔 폭염이 찾아왔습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마을이 물에 잠긴 충북 남부 지역에서는 피해 복구 총력전이 펼쳐졌는데요. 복구할 곳은 많은데 인력이 크게 부족합니다. 이초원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이틀 전 폭우에 휩쓸린 골프 연습장. 삼십이 도까지 오른 무더운 날씨에도 자원봉사자들이 삽을 들고 진흙을 퍼내고 있습니다. 장비가 들어올 수 없는 곳이어서 손으로 일일이 치워야 합니다. 자원봉사자 열다섯 명이 진흙을 퍼 포대에 실어 나르기를 두 시간 반복하니 진흙을 담은 포대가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저희 가족이라는 생각을 갖고 하는 거죠. 예, 지역민들이 힘드니까.
하늘이 그냥 깜깜했는데 숨도 안 쉬어졌어요. 수해를 입고 토사가 이렇게 왔어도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일찍 이렇게 복구를 끝나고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하천이 범람한 이 마을에는 굴착기가 동원돼 복구 작업이 한창입니다. 마당에 흙탕물이 들어간 항아리를 모아두고 장판은 걷어 말리고 있습니다. 이틀간 집은 대충 정리했지만 농경지는 어떻게 복구할지 걱정입니다.
막 싱크대도 있었고 했거든요. 서랍장, 책상 다 끄집어내놨잖아요.
응.
밭에는 가보지도 못하고 있어요.
아...
집이 이래서.
복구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이지만 집이 아예 무너져 내려 집을 덮친 진흙조차 치우지 못하고 있는 주민도 있습니다. 칠십 년 전 흙으로 지었다는 이 집은 벽면과 천장이 아예 주저앉았습니다. 벽지와 장판을 다 걷어낸 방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상태. 다 철거하고 새로 지어야 하지만 어디서 어떻게 손을 댈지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
사십 톤이나 있다 하면은 어떻게 뭐 집을 진다는 근 하겠는데 돈도 없지. 막막해요, 거짓말이라 이거.
오늘 옥천과 영동 지역 복구 작업에 투입된 공무원과 자원봉사자는 불과 삼백여 명. 다음 주에는 더 많은 인력을 투입하기로 했지만 폭염과 장맛비가 번갈아 예보돼 수재민들은 벌써 걱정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초원입니다.
영동군 심천면에서 폭우로 제방이 무너지면서 빗물에 휩쓸려 실종된 칠십 대 남성에 대한 수색이 사흘째 이어졌습니다. 소방과 경찰, 군부대 등 이백오십여 명과 보트와 드론, 수색견이 투입됐고 남성이 실종된 영동군 심천면 명천리부터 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옥천군 안남면 금강까지 수색 범위를 넓혔습니다. 주요 길목인 옥천 청마대교와 금강 사교에는 감시 인력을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사흘째 수색에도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집중호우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대청호의 상류 지역에서 떠밀려온 쓰레기가 거대한 섬을 이루고 있습니다. 수자원공사 대청댐 지사는 현재까지 유입된 쓰레기가 만 세제곱미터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며 다음 주쯤 전문 업체를 투입해 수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청호에는 거대한 차단막이 설치돼 쓰레기가 취수시설이 있는 댐 본류로 흘러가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오송 참사 일 주기를 앞두고 유가족과 생존자들이 국가인권위에 재난피해자 권리보호를 요구했습니다. 유가족 생존자 협의회는 오늘 송두환 국가인권위원장과 만난 간담회에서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참사 피해자들의 동의 없이 개인 의료정보를 취득했다며 피해자 인권 침해를 막아달라고 말했습니다. 인권위는 재난 상황에서 인권 보호에 대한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고 피해자들이 적절한 보호와 지원을 받도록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은 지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보수공사로 문을 닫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제천 참사 이후 건축법 시행령이 개정됐는데 그 사실도 모르고 잘못 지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문제가 드러난 뒤에도 하자 보수공사가 이 년 가까이 미뤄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김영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개관한 지 이 년이 조금 넘은 청주 내수도서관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도서 대출은 물론 지역 주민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면서 하루 백오십여 명이 이용하던 곳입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부터 보수공사로 갑자기 문을 닫았습니다.
일 층에는 그 담소하는 자리가 있으니까 굳이 커피숍에 안 가도 갈 수 있는데 없죠. 그래서 같이 간단하게 가서 쉴 수 있는 곳도 없고.
여름 방학인데 아이들과 같이 그 도서도 읽고 그런데 그런 걸 지금 못 하고 있죠. 갈 데가 없어요.
도서관 외벽에 화재에 취약한 외장 마감재인 드라이비트를 사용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도서관 착공 전인 이천십구 년 국토교통부가 제천 참사를 계기로 삼 층 이상 건물이나 학교, 병원, 교육연구시설에서는 가연성 외부 마감재, 드라이비트를 사용할 수 없도록 건축법 시행령을 개정했지만 도서관 건축을 담당하던 그 누구도 몰랐던 겁니다.
외장 마감재 공사 때문에 저희 휴관 중이긴 지역이었는데요. 외부 찾아가는 프로그램 이런 것만 진행을 하고 도서 대출이 안 됐던 상황이에요.
준공 팔 개월 만에 청주시의회 추경심사 과정에서 이 같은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청주시는 사업 진행을 맡았던 수탁기관인 농어촌공사에 책임을 넘겼고,
그때 시공사가 있었고 감리가 있었는데 이제 농어촌공사에서 이제 감독을 하면서 공사 끝내놓고 준공 승인 요청해서 준공이 난 거죠.
농어촌공사는 전문가인 설계사와 감리사, 시공사 측에서 제대로 처리했어야 한다며 책임을 미뤘습니다.
그분들한테 맡겼는데 돈을 주고 맡기는 거잖아요. 저희는 전문가에게. 그분들이 그거를 제대로 안 할 거면 저희가 돈을 주고 왜 맡길까요? 그분들한테.
하지만 설계사와 감리사, 시공사는 모든 공사는 농어촌공사의 사전 검토를 받아 진행했고 아무런 문제도 없이 청주시로 건축물 이전 절차도 모두 마무리된 마당에 이제와 책임 떠넘기기라고 반발했습니다. 더구나 청주시는 드라이비트 사용을 금지하는 건축법 시행령이 시행되면서 불법이 된 건축신고 신청을 승인도 해줬습니다.
십일월 달 이제 법이 시행이 되고 십이월 달에 이제 협의 요청이 오다 보니까 당시 이제 뭐 법 개정되고 그런 상황이 조금 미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설계사 감리사가 책임을 지기로 결론이 났지만 준공 이 년 오 개월 만인 지난 오월에서야 보수공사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총체적인 문제는 지역 주민의 안전 우선보다도 책임 회피에 급급한 안전 불감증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십삼억 원이 투입된 주민숙원 사업이 부실의 책임 공방까지 더해지며 불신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국립괴산호국원이 봉안시설 제이 묘역 확충공사를 마무리하고 오늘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시월 개원한 제일 묘역은 이만 삼천칠백여 기 가운데 안장여력이 이천사백여 기에 불과했습니다. 보훈부는 이에 따라 백육십억 원을 투입해 이만 삼천여 기 규모의 제이 묘역을 조성했습니다. 강정애 보훈부 장관은 괴산호국원이 나라사랑 정신을 배우는 공간이자 문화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취업 청탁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노영민 전 청와대 비서실장의 주거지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노영민 전 실장이 국토부 공무원을 통해 민간기업의 영향력을 행사해 이정근 전 부총장의 취업 특혜에 관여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압수물 분석을 끝내는 대로 노 전 실장을 소환해 혐의를 확인할 것으로 보입니다.
십이 대 충북도의회가 후반기 예산결산특별위원장에 박봉순, 윤리특별위원장에 안지훈 의원을 선출했습니다. 충청북도와 충북교육청의 예산결산을 심사하는 예결특위는 박봉순 위원장을 비롯한 여야 의원 열세 명으로 구성됐으며 도의원의 자격 및 윤리 징계 등을 맡는 윤리특위는 안지훈 위원장 등 여야 일곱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로써 충북도의회는 의장단과 상임위원회, 특별위원회까지 후반기 의정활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충청북도가 이번 장맛비로 수해를 입은 여덟 개 시군에 재해구호기금을 투입합니다. 충북도는 사흘 동안 구호기금 수요조사를 진행해 청주와 단양, 옥천과 영동 등 여덟 개 시군에 이억 칠천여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재해구호비는 피해 주민들의 식사나 생필품 구입, 임시 주거시설 관리비 등에 쓰일 예정입니다. 국제 바칼로레아 아이비 도입을 추진 중인 충북교육청이 아이비본부와 협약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충북교육청은 오늘 경북 구미에서 부산 경북교육청과 협약각서를 맺고 교원 전문성 개발과 아이비 프로그램 한국어 번역 등 아이비본부 차원의 공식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스크 충북 소식이었습니다. 잠시 후 스포츠 뉴스가 이어집니다. 고맙습니다.